안녕하십니까. 취업코치 박세용입니다. 2021년 하반기에 영상을 업로드를 하다가 바쁘다는 핑계로 또 못하고 지금 연말에 돼서 이렇게 수자원공사의 자기소개서 작성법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자, 2021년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고요. 몇 개 안 남았던 만남은 공공기관의 자기소개서 중에 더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자원공사 채용이 나온 지가 좀 됐죠. 아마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실 텐데 이 남은 기간에 제출하기 전에 한 번 정도 여러 가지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이 영상도 보고 나서 내가 작성한 것이 강사들이 말하는 것과 비슷하게 작성이 됐는가에 대한 참고 영상 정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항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신이 지원한 분야에서 뛰어난 전문가, 노란색으로 제가 체크를 해놨죠. 공공기관의 뛰어난 전문가라는 말이 자소서에 나온다. 그러면 백발백중 99.9%는 자기개발 능력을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채용 공고를 보니까 이번에 수자원공사의 직무가 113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이 지원하는 직무에 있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묻고 있죠. 직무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아요. 채용 공고에 여기 일반 공채 내용이 있는데 여기 끄트머리에 보게 되면 이 PDF 파일에 일반 공채 K-워터의 직무 현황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면 지금 보신 113개의 직무가 이렇게 있죠. 그런데 무엇을 묻고 있습니까? 이 기관에서 묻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수없이 많은 직무에 있어서 지원을 했는데 어떤 직무 수행에 있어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 사람을 나는 뽑겠다라는 의도로 이 자기개발 능력을 묻고 있죠. 그 질문의 의도를 보겠습니다. 그럼 평가자의 입장에서 보면 직무에 대한 목표를 우리 구직자들이 가지고 있었는가? 두 번째, 직무의 노력 정도를 파악을 해봐서 많은 구직자 중에 어떤 사람이 더 많은 노력을 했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목표 달성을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는가, 이 꾸준함, 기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작성에 필요한 소재를 한번 발굴해 볼게요. 자, 공공기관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직무기술서 같은 걸 보면 필요지식, 필요기술, 직무수행 태도, KSA가 있죠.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자기소개서에 이 전문가에 대한 내용을 써준다면, 자, 어떤 자격증을 몇 개를 가지고 있는가, 전공의 학점을 몇 학점 정도 이수했는가, 더불어 관련 교육을 외부와 내부와 기타 기관에서 이수했는가, 학회활동 등등등을 여러분들이 했다는 것을 정성적으로 써주는 거죠. 자, 자격증 같은 것들은 사실 이력서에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안 써도 상관없지만 이력서에 쓸 수 있는 공간이 한정돼 있고 또 이력서에 쓸 수 없는 경험들이 있겠죠. 그런 내용들을 자소서에 써주시면 됩니다.
자, 포인트를 제가 <laughs> 짚어봤습니다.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기반으로 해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준비한 여러분들의 교육 수준과 또는 수료한 내용들의 난이도가 얼마나 높은가, 기간은 긴가, 지식의 총량, 학점은 얼마 정도 되는가 늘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면 1번 항목을 쓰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2번 항목 보시겠습니다. 자, 다른 사람들과 그 다음에 노란색 글씨 팀워크 형성과 협업을 이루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떠한 노력을 했는가. 자, 2번 항목은 대인관계 능력입니다. 친절한 기업이죠. 대인관계 능력을 정리해보니까 업무를 수행할 때 사람들과 접촉되고 사람들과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원만하게 지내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능력이 있는데 그 중에 팀워크 능력을 묻고 있죠. 팀워크 능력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업무 공유와 책임감 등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항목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의에 해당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했느냐를 경험적 요소로 보여주시면 되겠죠. 자, 질문의 의도는 협업의 개념입니다. 협업이라는 것은 최소 두 사람, 세 사람 정도의 인력이 필요하죠. 그 많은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팀워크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실패 경험이 있는가. 그 다음에 이 팀워크에 대한 개념과 정의에 부합한 행동을 여러분들이 했는지를 보여주셔야 됩니다. 제가 많은 면접에서 팀워크와 리더십에 관련된 정의, 역할 중심으로 구분을 해서 질문을 하는데 친구들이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야기를 해줘라. 자, 작성에 필요한 소재 발굴을 한번 해볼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다른 사람들이라고 나왔어요. 이 다른 사람들이라는 기준은 뭘까요? 최소한 2인, 3인, 4인, 5인, 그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있을수록 팀워크의 규모가 커지겠죠. 이런 것들을 먼저 찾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의 경험 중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의 2인, 3인 프로젝트, 과제, 봉사활동 등 다양하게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놀러 가는 것가 아니라 뭔가에 대한 프로젝트나 과제나 무엇인가를 했겠죠. 그 경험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임의 성격과 목표를 찾으셔서 우리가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뭔가에 대한 달성을 하기 위해서 모였던 집단이나 그런 조직들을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으로 다른 사람들과 나의 일에 대한 구분들을 해주셔야 돼요. 업무 분배가 어떻게 됐는지, 나는 어떤 일을 담당했는지, 그리고 나 업무가 네 번째 협업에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이 도움이라는 부분들의 노력의 어떤 경험이 업무적 공유로 연결돼서 마지막 나의 노력이 시너지로 연결됐느냐. 물론 중간에 책임감 같은 요소들을 넣어도 되겠지만 이 책임감의 요소는 협업이라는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협업을 증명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협업과 이 시너지 부분들을 좀 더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보시겠습니다.
공동의 목표 달성에 있어서 구성원들과의 업무적 공유가 됐느냐, 목표 달성에 대한 어떤 공동의 목표, 그리고 서로 업무가 공유됐고 책임감 있게 발휘됐고 그 업무가 실제로 시너지로 연결돼서 내 기여도가 실제 팀에 어느 정도 됐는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항목 볼게요. 3번은 일을 처리할 때 어떠한 방식으로 계획을 세워서 하느냐, 친절하게 자원관리 능력을 묻고 있죠. 자원관리 능력은 네 가지 능력을 묻고 있는데요. 시간관리, 예산관리, 물적, 인적관리 등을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내용을 볼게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 이 포인트는 실제로 질문의 의도를 볼 때 업무 처리에서의 우선순위, 즉 긴급도에 따른 계획성을 우리 구직자들이 보유하고 있는가를 묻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필요한 소재 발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까요? 중요도와 긴급도를 구분하고 있는가? 현재 가용 가능한 자원 파악 능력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가? 자원 확보와 할당의 기준들이 정확하게 있었는가? 자원에 대한 활용에 대한 계획과 수립, 실행 능력을 보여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자원이라는 것은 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한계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했다는 이야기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번 항목을 한번 볼게요. 4번 항목. 어떠한 일을 할 때 원칙 준수와 효율성 사이에서 딱 보니까 이 항목은 직업윤리입니다. 직업윤리 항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근로윤리와 공동체 윤리가 있는데 이 공동체 윤리 중에는 또 책임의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책임의식과 또 준법성이라는 게 있죠. 이 준법성을 더 강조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질문의 의도를 볼게요. 자, 원칙 준수와 융통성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가? 그런데 공공기관 직원으로서는 올바른 가치의 기준이 융통성보다는 원칙적인 부분들이 훨씬 더 중요하겠죠. 이런 능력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필요한 소재에 있어서 평소 여러분들의 가치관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들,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고, 원칙과 효율성 또는 융통성이라는 것 때문에 갈등한 실제 경험이 있었는가, 많은 친구들이 뭐 컨닝한 거 써도 되느냐 이런 얘기를 직업윤리에서 많이 하는데 그건 기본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좀 더 효율적인 부분들, 왜냐하면 실제 민원 업무를 하다 보게 되면 원칙과 융통성, 효율성 측면에서 고민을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겠죠. 그래서 공공기관이 상황 면접이라는 걸 통해서 직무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윤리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같은 질문들이 실제 많이 나오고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자, 여러분들이 원칙을 지킴으로써 얻을 수 있었던 신뢰와 가치의 공정성은 무엇이었고, 혹은 효율 혹은 융통성을 발휘해도 원칙에 위배되지 않을 법한 상황과 소재가 있었는지도 찾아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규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어떤 법적인 어떤 구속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 정한 원칙과 규칙이라는 게 있는데 그 규칙이 지킴으로써 더 많은 피해를 준다. 또 원칙이 지켜졌지만 다수의 사람들이 융통성을 지킴으로써도 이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다라는 <laughs> 경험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coughs> 네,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포인트는 뭐냐? 원칙을 지키되 효율성과 융통성을 발휘해야 됐던 상황에 대해서는 유연한 태도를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물을 한 잔 먹을게요. 참고로 제가 목 상태가 아주 좋지 않아가지고 종종 이렇게 기침들을 합니다. 자, 이해해 주시고 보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5번 항목 볼게요. K워터의 입사한 지원 동기, 소위 말하는 지원 동기죠. 입사 후 실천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는가? 가장 힘들어하는 항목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자, 실제로 조직의 능력을 묻고 있어요. 조직의 능력에 여기에서 말하는 인재상에 관련된 부분들을 한번 보니까 여기에 내실인, 혁신인, 신뢰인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홈페이지 가보시면 수자원공사의 다양한 정보들, 미션 같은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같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내용은 질문의 의도가 지원한 기업의 경영, 조직, 사업에 대한 이해 능력이 있는가? 즉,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에 오게 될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고 와야지 여러분들이 업무적 괴리가 없겠죠. 이런 것들을 묻고 있는 거예요. 지원 직무 달성에 있어서의 비전, 경영 목표에 대한 달성을 알고 있는가? 긍정적인 유유상종이 됐는데 이게 뭐냐면 인재상이라는 것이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슷한 업무를 할 때 비슷한 인재들이 모이면 훨씬 더 시너지가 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평가할 수 있겠죠. 작성에 필요한 소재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원 직무에 필요한 비전을 보유하고 있는가가 기본적으로 이 회사의 지원 동기라는 게 일을 하기 위해 지원한 거지 놀러 가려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철저하게 일 중심으로 가려면 직무에 대한 이해, 경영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수자원공사의 경영 목표, 이 경영 목표 다음에 미션이나 비전이나 핵심 가치들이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인재상의 어떤 키워드로 연결해서 내가 이걸 달성하겠다라는 그런 프로세스로 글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무에 대한 이해와 비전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 주시면 좋겠다. 자, 그래서 경영 목표를 찾아봤더니 2020 전략이라서 목표라고 해서 수질 목표, IB 등급 등등등이 나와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또 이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경영 목표 전략을 세부적으로 제가 이 캡처를 해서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미션, 비전, 핵심 가치가 있고 경영 목표가 있고 전략 방향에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또가 뭐 있냐면 물나눔 사업에 관련된 뭐 또 내용들, 그 다음에 물융합 관련된 사업, 기능 전략에 관련된 내용들이 구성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지원하는 직무에 있어서 회사가 가고자 하는 경영의 목표, 방향성, 그리고 직무적 목표 수행에 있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장점들을 인재상과 연결해서 사업에 관련된 내용들로 구성을 해준다면 좋은 자기소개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12월 연말에 여러분들 잘 마무리를 해주시고 합격까지 돼서 2022년에 첫 면접을 또 이 좋은 기업 수자원공사에서 멋지게 시작할 수 있는 성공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자원공사의 취업 성공을 응원하면서 취업코치 박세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